어, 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토요일, 어, 점심 장사 끝나고 잠깐, 어, 쉬려고 올라왔답니다. 근데 날씨가 흐려요. 아, 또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지금 저희 테라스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부직포로 햇빛을 이렇게 가려줬어요. 근데 이제 비가 온다 그러면 다시 이 부직포를 걷어내고 저기 파란색 있는 저 비닐로 또 다시 가려줘야 돼요. 어, 지금부터 오는 비는 되도록이면 안 맞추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다육이들이 이렇게 울긋불긋 하면서도 색깔이 그렇게, 어, 진하게 들여지지 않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잠깐 이렇게 활짝 핀 이런, 이런 꽃들도 한 번씩 보고 싶잖아요. 예, 수미미트인데, 수미미트. 어, 제가 데려왔을 때는 이제 꽃망울이 맺혔는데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어요. 그리고 이제 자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이, 어, 이동, 엄, 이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분갈이 한 아이도 있었고, 또, 네, 어, 비를 좀 많이 맞춰서 아이가 간 아이도 있었고, 이 아이는 이제 너무 커서 이렇게 화분, 좀 더 큰 화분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근데 이제 아직 햇빛이 진하게 비춰지지 않기 때문에 분갈이를 어제 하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내놨어요. 날씨가 그렇게 햇빛이 뜨지 않기 때문에 이제 물은 소주컵 한 컵 정도 해서 이렇게 삥 둘러서 줬고요. 어, 좀 한 보면서 이렇게 며칠 있다가 이제 물을 흠뻑 줄 겁니다. 그러니까 비가 온다면은 비를 조금 맞추고 들여, 들여놔, 들여 놓을까 해요. 그리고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지금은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물러지는 아이도 있었고요. 어, 그 좀 날씨가, 아, 비가 올해는 왔다가 또, 음, 안 왔다가 그런 날씨가 많아서, 어, 지금 이렇게 조금씩 한두 방울씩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있는데 그런 비는 이 부직포로 다 지금, 음, 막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많이 오면은 저기 비닐로 걷어내고, 음, 후딱 비닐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하는 거는 뭐 얼마 안 걸려요. 여기 집게 있는 거 풀르고 그 다음에 비닐 집게로 했다가 그냥 내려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금방이에요. 정말, 어, 올 여름에는 부직포 쳤다 비닐로 또 바꿨다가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는 사이에 아이들은 이렇게 많이 큰 아이들도 있고, 또, 어, 비를 그 또 견디지 못해서 간 아이도 있고 이렇게 다져져서 큰 아이도 있답니다. 요 아이가 데스매치예요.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이 아이하고 이 파랑새, 파랑새 얘는 한 이 년 넘게 키운 아이하고 이 아이, 이 아이하고 헷갈렸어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오늘 얘는 지금 일 년이 안 됐죠. 일 년이 안 됐는데 이렇게 크고 나서 보니까 조금씩은 이렇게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파랑새는 중간에 잎 중간에 라인이 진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확, 이렇게 좀 보면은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차이점을. 이게 데스매치야, 요 아이가 파랑새. 요 아이는 데리고 와서 일 년 안 된 아이, 요 아이는 이 년이 넘은 아이. 음, 그리고 마왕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어, 요 아이는 이렇게 이런, 이런 위의 모습으로 이렇게 자라네요. 골드 동어? 아, 이런, 이런, 이렇게 자라는 아이는 별로 제가 선호하지 않는 편이고, 그리고 요 아이가, 어, 로사 핑크인데 정말 작년에 치마를 엄청 둘렀던 아이예요. 근데 지금 정말 이 정도 예뻐, 예뻐졌거든요. 그때 치마를 너무 많이 둘러서 포기할까 했던 아이인데, 어, 이렇게 예뻐졌어요. 로사 핑크. 근데 이 아이는 정말 물을, 물을 주면, 물을 많이 주면 안 돼요. 이 창의 종류인데도 치마를 엄청 잘 입어요. 그리고 이렇게 연등, 연등도 제가, 음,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이렇게, 어, 이두 군생이었는데 분갈이를 하면서 이게 분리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심다가, 어, 이렇게 많이 자라서 하나는 제가 이제 아는 지인 분양을 해줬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 하나를 키우고 있어요. 근데 데려왔을 때 이렇게 사천 원에 데려왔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 데려왔죠. 그래서 이렇게 연등. 이 아이는, 어, 레오파드 금, 그 경매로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이게 얘도 군생이었어요. 군생이었는데 지금 다, 어, 이게 분리가 됐어요. 분리가 됐다가 하나씩 따로따로 이렇게 심어줬더니만 요 무릎, 음, 묵은 잎들은 다 뛰어, 떨어져 나가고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음, 각자 하나씩 분류를 해줄까 아니면 그냥 이대로 더 있다가 해줄까 지금 고민 중이고요. 얘도, 음, 키메라, 키메라. 그리고 이렇게 얘가 볼이래요. 볼, 볼. 저는 이렇게, 이렇게 다진 아이들이 참 예쁘더라고요. 벨라도나, 얘는 루신다, 루신다도 이렇게 컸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그 데려온 아이가, 음, 어딨더라?
아, 여기 있다. 제가 그 블루 드래곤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데리고 왔답니다. 근데 아직 다져지지가 않아서 아이가, 어, 이, 이, 이런, 이런 모습인데, 어, 이것도 잘 키우면은 다져지면서 이게 어떤 스타일로 바뀌냐면요. 어, 어, 어딨더라? 아, 화랑, 화랑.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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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져지면서 이렇게 예뻐, 예뻐지는 아이예요. 블루 드래곤. 얘는 화랑이에요, 화랑. 요 화랑도, 어, 지금 일 년 넘게 데리고 와서 일 년 넘게 키운 아이예요. 이렇게. 그죠? 좀 있으면 이 년 돼가네요. 화랑. 이렇게 잎들이 단단해지면서 안에 로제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단단해진답니다. 어, 모양은 작아도 아까 그 블루 드래곤하고 요 아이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렇게 지금 아이들이 저희 그 화단에 있는, 아니 화단이 아니라 저희 그 테라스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이 테라스에 나와서 오늘 하루도 아이들이 잘, 음, 잘 자랐는지 확인, 하엽을 떼면서 확인을 하는 게 제 하루 일과 시작이죠. 얘는 제시카, 얘는 이브닝 스타. 음. 그 바람, 바람, 비 오면서 바람 부는 날도 있어서 이름표를 저는 다 이렇게 꼽아놨는데 그 이름표가 바람에 날려서 이렇게 없어진 아이들이 몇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은 제가 이름을 알면은 다시 이름표를 작성해서 꽂아놓기도 하고, 모르면, 음, 전에 동영상 올렸던 걸 찾아서 이제 이름표를 이렇게 꽂아놔야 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문스톤, 에케 문스톤. 문스톤이라고 해서 데려온 아이인데, 뭐 에케 문스톤이나 문스톤이나 이 아이는 정말 착한 아이예요. 예쁘죠? 제가 몇 두 개인가 있는, 있는데도 이렇게 저렴하게 나오면은 이렇게 데려오는 아이 하나, 데려오는 아이 중에 하나랍니다. 이게 칼리, 칼리. 색깔이 물이 안 들어졌어도 이렇게 요런 스타일 아이들이 좋아요. 얘는 아조야. 와, 방울복랑, 방울복랑이, 어, 이번에는 이렇게 방울복랑이 잘 크네요. 근데 여름은 잘 지나고 이게 겨울이 문제예요. 겨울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가 내년에 잘 크고 안 크고가 결정이 되더라고요. 여름에는 이렇게 잘 자라는데 이제 겨울에 햇빛 못 바르고 하면 못 자라서 이 잎들이 하나둘씩 떨어지더라고요.
자, 이번에 제가 그 최근에 데려온 아이 퍼피, 퍼프, 퍼프 구천 원에 데려온 아이인데, 요런, 제가 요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네, 퍼프. 음, 녹기란도 이렇게 화분 가리를 해줬고요. 음, 수연, 수연이 이번에 이렇게 예쁜 아이였는데, 아, 이렇게 못난이로 변했어요. 잎들이, 마른 잎들이 많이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요 아이는 이제 따로, 따로 관리에 들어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조이스틀루크. 아, 정말 가성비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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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짱. 이게, 이게 다, 다섯 포트. 김제, 제가 <laughs> 매번 요 아이 촬영할 때마다 얘기하는데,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빨간 포트 천 원짜리 다섯 개 합식한 아이예요. 작년에 데려왔죠. 작년에. 작년에, 어, 구월달, 구월달에 데려와서 이 요, 요 아이도 정말 웃자람이, 이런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은 햇빛을 좋아해요. 그래서 겨울에 정말 웃자라지 않게 신경 써서 이렇게 키웠는데 봄에 지금까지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목대에 이렇게 보면은 목대 끝까지 이렇게 다 잎들이 붙어 있어요. 이렇게. 그죠? 웃자라면은 이 밑에 잎들이 다 떨어져 말라서 떨어져 나간답니다. 이게 요 아이가 오천 원. 정말 잘 컸어요. 그리고 모모카 금. 모모카 금도 요 아이는 비치유리대하고 비슷하죠. 모모카 금. 얘는 수연 작은 잎, 작은 잎 수연. 아까 걔 못난이는 좀 잎이 큰. 렉서스도, 어, 제가 이, 어, 이렇게, 어, 수, 수형이 이렇게 예쁜 아이가 아니었답니다. 요 밑으로 해서 한, 하나의 목대가, 목대가 끼다랗게 났었는데 안 예뻐서 한, 싹둑 잘라가지고 이렇게 적심한 아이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잘 자라줬고요. 아, 러스비. 음. 그 다음에 문페, 문페어리, 문페어리 이렇게 다져진 거. 그 다음에 긴잎 적성 누브라, 누브라. 이게 비치유리대. 아이고 아이고, 비치유리대. 아, 어, 레티지아, 레티지아, 레티지아. 이게 처음에 데려왔을 때 이 아이는 좀 빨간, 빨갛게 물이 든 아이 데려온 아이고요. 어, 그 화분, 화분 한 가득이었는데 이렇게 크면서 이렇게 목대가 자라고 마른 묵은 잎들이 떨어져 나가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어, 빈 공간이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실뿌리들이 많이 자랐죠. 그러니까 요 아이는 이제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 돼요.
그 스트로베리 아이스도 천 원짜리 데려온 게 좀 약간 건들건들해서 이 아이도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음, 이 아이도, 어, 두 개 두 개 황녀 두 개, 두 개 그렇게 심었다가 이렇게 이번에 이제 합식을 해서 이렇게 하나에, 하나에 이렇게 멋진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음, 샐러드 볼, 그다음에 에어니엄. 어, 보면은 샐러드 볼은 잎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샐러드 볼은. 근데 에어니엄은 잎이 보면은, 어, 이렇게 반절로 샴페인처럼 이렇게 라인이 있어요. 라인이 살짝 있어요. 그죠? 같으면서도 약간 이렇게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예, 샐러드 볼은 그냥 민자예요. 그렇게 해서 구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사마로. 사마로는 제가 작년에 이어, 이어서 두 번째로 키워본 아이인데, 어, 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이들이 지금 자라잖아요. 요 아이들이 여기 꽃대를 끼다랗게 지금 자라, 자라, 자라고 있는, 어, 자라고 있었을 텐데, 제가 작년에 보니까 놔두면은 모양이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꽃대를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삽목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또 자라고, 자른 그 부위에서 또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사마로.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이런 모습이었죠. 근데 커가면서, 어, 위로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안 잘라도 되고요. 나는 그런 모습이 싫다 그러면 이 꽃대를 잘라서 꽃대도 심고 이것도 그대로 놔두면 여기서 이렇게 또 자란답니다. 아, 그리고 크라시엔. 요 크라시엔도 국민다육이죠. 제가 그, 음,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데려온 아이고, 이 그린 샤프 이번에 분갈이를, 분갈이를 다시 해줘가지고 그, 음, 좀 작아졌죠. 작아졌지만 묵혀졌어요. 단단해졌어요. 그린 샤프. 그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샹그릴라랑 비슷한데 이 명찰이 어디 바람에 날려갔어요. 그래서 이름을 잘 모르겠고, 얘는 샬루, 아, 샬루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정말 얘 포기할 뻔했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그러니까 다육이는 먼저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그냥 지켜만 봐도 아이, 요, 그 아이가, 그 아이도 이렇게 크려고 생명력이 강하답니다. 어, 그 다음에 뭘 소개를 해드릴까. 참 여기 선반 위에 있는 아이들은 다 잘 커요. 근데 발디.
고스트. 그 다음에 천우엽 변경. 어, 얘는 패치 핑크. 요 아이가 핑크 프리티인데 이렇게 잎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네. 떨어진 잎들은 그냥 밑에다가 이렇게 놨어요. 그러면은 또 자라거든요. 이게 커스피다커, 예, 레티지아. 레티지아가 이렇게 잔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네요. 잔뿌리가. 이거는 작년에, 작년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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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다시 이 목대가 비어서 또 다시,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다시 잘라서 적심을 하든지 아무튼 손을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 구 밀리미터. 얘는 매직잼 골드거든요. 레티지아랑 별반 차이 없어요. 이렇게 물들일 때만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예뻤는데 이렇게 레티지아랑 같이 있, 있으면은 이게 레티지아인가 매직잼 골드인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얘는 러우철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아 여기 마디카다미아가 이렇게 이런 아이도 이렇게 속출해요. 이렇게 다 아이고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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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인 당인 당인이 목대가 어, 단단하니 괜찮긴 한데 사실 저 당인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그냥, 그냥 없으면 서운하고 있으면 있는가 보다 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아유, 이렇게. 그래서 아 핑크 핑크 팁스, 핑크 팁스라고 하죠. 뭐 핑크 팁스, 핑크 팁, 핑크 팁스. 얘도 이제 천 원짜리 제가 이제 다섯 개 가져와서 이거 하나 제가 키우고 네 개는 다 분양하고 선물하고요. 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희 테라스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랍니다. 어, 정말 정말 예뻐요. 예쁜데 예쁜 만큼 제가 어떻게 설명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지인들이 와서 저희 테라스 보고 막 깜짝깜짝 놀래더라고요. 어떻게 이 많은 다육이들을 관리를 하냐. 근데 저는 맨날 보니까 그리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아, 여기, 여기 아마빌레인데 이렇게 여기 물렸네요. 이런 거는 이렇게 떼줘야 돼요. 물린 거는 이렇게 바로바로 떼줘야 돼요. 이렇게. 음, 더 새로운 아이들이 있으면 레드비치 더 데려오고 싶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싸게 해서 뭐 팔아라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팔려고 다육이를 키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냥 요 아이들 자체가 저의 힐링이고, 어, 저의 행복이고, 음, 저의, 음, 뭐라고 할까, 이게 다육이를 키우시는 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어, 음, 뭐, 힘들, 힘든 점도 있겠죠. 근데 힘든 점보다 저한테 많은 플러스를 주기 때문에, 어, 그래서 다육이를 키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조금 시간이 남아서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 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주 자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시간이 그렇게 막 자유롭지가 않아서 어, 마음은 정말 자주 보여드려서 자랑도 하고 싶고 그러고 싶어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자주 보여드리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